자, 두 팩 만들어, 두 팩. 두 팩 만들어, 두 팩. 자, 두 팩 사진 좀 찍어주고 일단 좀 이따가. 첫수 나오네, 첫수. 작아요.
나와요?
첫수. 한 마리. 자, 첫수 나왔어, 첫수.
돌에 걸리는 게 아니라 해초에 걸리는 거네.
두 마리째 나오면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입질?
<laughs> 이런 거 나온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쭈꾸미 같은 게 나와요.
나온다. 있지, 그지? 그치, 교각치기 하면 나오지. 100%지.
사이즈 괜찮아요?
응. 아까 거보다 훨씬 낫지. 어이.
왜 이래? 오우, 크다.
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뭐 하나 나오는데? 또 쓰레기 같은데? 거의 없어. 아이고, 이거 문어 맞네? 문어 맞아요. 나온다. 크다. 크다. 커. 조금 커. 헤드 한번 틀어줘. 왼쪽으로. 왼쪽으로 틀어. 헤드 한번 틀어줘. 살짝. 좀만 더, 한 번만 더 눌러줘. 됐어, 그만. 됐어. 됐어. 그냥 놔둬.
잡았어요?
입질? 밑걸림인데?
헐.
통발. 통발 좋아. Thank you. 통발 속에 문어 5마리. 나 통발이 좋더라. 난 통발이 좋더라. 한 번에 다 잡으니까 몇 마리씩을 한 번에 올릴 때 편해야지. 여러 번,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통발이 좋더라. 아이고. 야, 몇 마리 들었을까? 어?
22마리.
아유, thank you. 큰 거 5마리만 들어있어라. 두 마리만, 두 마리만. 아쉬우면 한 마리. 두 마리만 들어있어라.
올라갔다, 통발, 진짜로. 잠깐만요, 내가 잡을게.
이게 저기네. 이거 가리비 통발 떨어진 거네. 봐봐, 가리비 통발 떨어진, 가리비 통발 옆에 늘어뜨린 거네. 빼봐. 그거 빼. 가리비 새끼야. 그거 걸어. 빼. 아니, 저기 연결된 거잖아. 이제 연결된 거 놔봐. 이게 가리비 종패야. 쭉 끊어진 거야?
떨어져, 끊어졌어요. 응.
아이고, 가리비 종패인데. 잡아야 돼.
아니,
이쪽 옆에다, 옆에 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묶어, 이쪽으로. 이쪽 옆에, 뒤, 삐꾸 옆에 있다.
어휴, 이게, 옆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저기에 걸려가지고, 선에게 어휴,
걸렸어?
아유, 걸렸다.
여기다 묶어줘. 안에다 집어넣어서.
들어갈려나 모르겠다.
묶어놔줘. 아이고, 그냥 통발 저기다가, 한번 통발 거기다 묶었어요.
한 번만 묶어놔도 되겠죠?
그냥. 아이고, 좋은 일 한번 한 걸로. 나오는데? 나와요.
어, 그래요?
응. 나와, 나와. 나 문어야. 섬치기 있네, 섬치기. 문어 있어요? 작아도. 몰려온다, 파도가. 문어다.
아, 깜짝이야.
뭐야? 우와, 크다. 다리 하나. 우와.
우와.
다리 하나. 와. 어떻게? 우와, 다리 하나. 쭉 떨어진다. 또 있다. 나온다. 또 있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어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수심 3.5m. 또 있어요.
바람은 살짝 불어라. 문어다. 문어다! 그렇지, 문어다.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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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다. 던져서 어제 영상에 던져서 낀 애들이네. 또 문어다. 또 문어다.
신기하다.
연타다. 또 문어다.
통발을 대체로 일렬로 쭉 놓지 않아요?
옆에 사이드 따라서 놓을 것 같아.
저거랑 이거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입걸림 살발이야.
놀래라. 어이씨, 거기 또 걸렸어.
입걸림 살발하다. 오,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작은 문어다. 물이 문어다. 문어다. <clears throat> 네가 지나가자리 불과 몇 센치 차이 안 나. <clears throat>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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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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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섬치기 재밌네. 어? 라인 잡기도 훨씬 수월한 것 같아. 어, 또 문어다. 야, 이번에 크다. 야, 이번에 크다. 와, 이번에 커요. 야, 이번에 크다. 조금 크다.
와, 치워봐요. 치워봐. 저 어마어마해요. 보고 치워봐. 딴물고기도 아니에요. 보고요, 보고. 야,
난 나오는데?
고기 많은 동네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나는 문어. 아이고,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또 잡네? <laughs> 이게 구라를 한 번씩 섞어줘야 된다니까? 응? 구라를 한 번씩 섞어줘야 돼. 구라를.
표정 못 봤나 보네.
응?
아, 이 구라쟁이가 하면서 표정.
또 나오네? 또 나오네?
파이팅입니다, 형님.
응. 아니, 쳐다다 보네. 두 번째 안 속네. 에이, 늑대소년 해야지 뭐. 나중에 진짜로 나올 때는 안 잡은 줄 알 거야. 안 쳐다볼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막 뭐라고, 뭐 안 할 거 아니야, 뭐라고. 형만 잡는다고. 어? 어? 진짠데?
어우, 진짜 두근두근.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겁나게 큰 거 쳐다도 안 보네.
릴링 소리가 안 들리나? 막 감고 있는데.
안 보여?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나한테 물 품었으면 씨.
발이 겁나게 많이 잘렸어. 여기 이제 안 나오네? 다 전혀 다른 길로 흔드는데? 항적이 있으니까 항적을 보고서 가는데, 아니, 항적에서 벗어난 데지.
그 똑같은 데로 가시는 거죠, 지금? 살짝 벗어나서요?
많이 벗어나서 가는 건데 길이 없네?
근데도 왜 그러지?
나오는데? 이 얘기하니까? 헤! 아이고, 한 마리? 나 이제 한 마리 잡았어.
아,
아이고, 아이고.
멋있어. 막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아이, 고마워, 고마워. 이게 어떻게 갖고 노나 구경해봐야지. 어떻게 갖고 노나 날 구경해봐야지.
또 농담이요. 아, 진짜. 밀어줄까?
문어 잡았어요?
아씨, 못 볼 걸 봤네.
아!
어휴, 어찌나 놀랬는지. 무너졌다는 얘기 듣고. 그거 봐야 아버지, 그거 까지 말라니까 왜 까가지고 그거는 내리기만 하면 벌리죠, 여기는?
돌멩이 좀 있네.
형,
나온다.
와.
문어 하나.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나 나왔어요, 오랜만에. 문어다. 와, 문어다. 야, 야, 문어가 하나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최고.
아이, 오랜만에 나옵니다, 오랜만에.
아이고야.
하나 나와, 하나. 아이고, 오랜만에. 나온다.
나이스.
아이고, 오, 아이고.
뭐요?
놓쳤어.
갑자기 툭 튀어 올라와가지고
놨어, 놨어. 세상. 딱 놔버리네, 와서. 아, 눈앞에 딱 와서.
저쪽으로 구름띠가 무슨 산맥 같아요.
나온다. 으짜. 확 채버렸어, 이번에는. 어? 챔질 좀 세게 했어. 어탐.
제가 마누라 주식
나온다.
마이너스 된 거 리셋.
잡았어요.
어이, 아저씨 큰 거 잡아내네, 계속.
작은데?
변신.
작은데?
큰 거예요, 형님.
작은 거요.
아까 다 확인되던데요, 뭘, 저도.
그러니까 딱딱 칠 때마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난리가 나, 애기가.
그래서 너무 세게 하지 않아도 애들 액션은 다 나온다, 나오는구나, 그 생각이 들어.
우리 로드가 다른 애들과 틀린 게 우리는 로드가 엄청 강한 로드야. 힘새는 예술이지만은 초리 때 그때까지 엄청 빡빡한 딱딱한 로드야. 이게 경질성 강한 로드야. 그러니까 직접 연결이 돼. 대신 챔질할 때는 로드가 활처럼 휘면서 탄성을 다 잡아줘. 나오잖아. 막 봐봐. 깠어, 깠어.
신기하네. 연속으로 나오네.
너 바닥에 보여 지금. 나 눈에 보이지도 않아 지금. 자, 근데 아까 너무 낮아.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봤지? 수심 2m가 안 돼요.
아까 형님 그 말씀 했잖아. 점심 때 안 나올 때.
아, 야, 큰 거야.
오!
야. 아, 무조건 하면 연타로? 야, 끝내준다. 가위가 이뻐.
아유, 이뻐요. 거기도 이쁘고.
문어다. 문어다. 아, 문어다. 소라.
IO. 네. 아까 앞에는 OI고, 뒤에는 IO고. 예. 앞에는 OI, 뒤에는 IO. 예. 그리고 Gmail입니다.
자, 마무리를 해볼게요. 12시까지 했습니다. 12시까지. 12시까지 해서 아침부터 해 뜨면서 막 안개 끼고 나와서 12시까지 해서 31마리 했네요. 31마리. 아침에 9시까지 11마리 잡은 거보다 지금 잡은 12마리가 양이 더 많아요. 무게가 더 나가요. 사이즈가 좀 더 좋았습니다. 아침에 너무 짧았거든요. 자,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기 아까 잡은 거 체크 한번 할게요. 두 팩 만들어, 두 팩. 두 팩 만들어, 두 팩. 자, 두 팩 사진 좀 찍어주고 일단 좀 이따가.
무게 재봤거든요. 무게 쟀는데 7.5kg입니다. 7.5, 31마리가 7.5kg.
잘 마실게요.
테르바 올리고, 끼고 올리고, 테르바 올리면 돼.
잠시만요. 조금 더 볼게요.
자, 마무리. 지금 보셨죠? 편집에 넣었는데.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7.5kg 정도 잡았습니다. 7.5kg. 31마리 7.5kg면 무게가 좀 안 나가는 편이긴 한데, 너무 개체수 너무 작아요. 민물이 좀 유입이 됐고, 민물 좀 유입이 됐습니다. 이쪽에 사량도 쪽도. 이 정도면은 오전조가 12시까지 조가 훌륭합니다. 나름 만족하며 들어가 봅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